안녕하세요. 방금 찍은 영상이 날라가 버려가지고 다 설명 끝내고 했는데, 여튼간에 지금 보시는 거는 새끼 구피인데 지금 보시면은 색깔이 지금 다 달라요. 색깔이 지금 하얀 애도 있고 갈색에 완전 검정색이 그런 애가 있는데, 그 이유는 얘네들이 다른 시기에 태어난 애랑 합사를 해서 그래요. 무슨 말이냐면요, 다른 날에 태어나고 다른 뱃속에 태어나서 지금 합사를 하고 있는 건데요. 같이 넣어둔 거예요. 네, 잡아먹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몇 달 있는 새끼는 별로, 몇 달 있어서 같이 넣어둔 새끼는 안 잡아먹더라고요. 밥도 잘 주고 하면 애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고 다른 애들 안 잡아먹는데 원래 성격이 좀 그런 애들 있더라고요. 근데 안 그런 애들도 있고, 보통 죽은 애들은 자꾸 잡아먹혀서 죽는데 밥만 잘 주면 거의 다 안 잡아먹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합사를 했습니다. 그리고 밥은 이것까지 엄청나게 잘게 갈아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얘네들이 아예 먹지 못하고 그냥 톡톡 건드리고만 가더라고요. 밥은 밑으로 떨어져 버리고. 예, 지금 강아지가 자꾸 짖네. 밖에 누가 왔나? 여튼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